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상품번호 삼천육백팔십육의 송풍기 오마력 송풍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동영상 보시겠습니다. 이 송풍기는 사용하지 않은 신품 상태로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그리고 입구는 지름이 이백칠십이고 출구는 가로와 세로 모두 이백이십오입니다. 또한 삼백팔십 볼트 삼상이며 고출력 방폭형의 오마력이랍니다. 여기까지 간단히 설명하고요. 저희 머신클럽은 다양한 기계를 실물로 보유 중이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당신이 놓친 기회는 다른 사람이 잡을 수 있으니 서두르세요. 호호.